Hi, 현수. 아니에요, 레몬님. 이거 저한테 반말하신 거 아니고요. 제 친구입니다. <laughs> 청포도님, 민투님, 안녕하세요. 야구르트님, 안녕하세요. 주몽님, 초면에 반말 자제해주세요. 주몽님 잘하라고요. 근데 세주, 야, 니 왜 왔노? 잠깐. 예주모가 예주몽 남사친이야? 아휴, 니들도 눈치는 있냐? 여기 내 실시간이야. 밖에 나가서 싸워라. 안 나간다 이거지? 내가 차단 먹는다. 차단! 네, 안녕히 가세요, 장포드님. 네, 그런데 왜요? 제가 설첨을 적어놨을 텐데 안 적어놨나? 으흠, 정말요? 제가 적어놨는데? 저 민투님, 청포도님 좀 불러주세요. 와, 청포도님 뻔뻔하시네요. 헐, 미주딸이 끝까지 반망하시겠다는 거예요, 청포도님? 상황 설명해드릴게요. 제가 분명 설참에다가 제 사진을 프로필로 하는 거 안 된다고 적어놨거든요. 근데 왜 하셨어요? 아, 그럼 민트님이 거짓말 치신 거네요? 아니요, 청포도님은 그러실 필요 없어요. 민트님, 이거 학폭위에 신고할 수도 있는 거 아시죠? <laughs> 언어폭력 우려. <laughs> 어머, 민투님. 시윤도 이쁜 이름이네요. 하지만 전 서연이랍니다. 어쨌든 차단! 속 시원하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오, 청포도님 속이 뚫리면 안... 응? 쭈따이님, 쭈따이님, 죄송합니다. 그때 분위기가 좀 이상해서 제가 인사를 못했네요. 죄송합니다. 지금이라도 인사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쭈따이님, 죄송합니다. 야, 근데 효준아, 너 지금 학원 가야 할 시간 아님? 네가 학원 가야 할 시간. <laughs> 내가 시간을 못 버는 게 아니라 네가 시간을 못 버는 거다. 빠이, 잘 가셈. 여러분, 그럼 저 실시간 꺼볼게요. 안녕.